GIANT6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용캐스터입니다. 아무래도 비시즌의 최대 관심사 중 하나는 에프에이 영입이 될 텐데요. 그중 다양한 선수들이 또 롯데 팬들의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있는 것 같지만 구단 입장에서는 당장에 직면한 큰 숙제는 뭐니뭐니 해도 집토끼에 대한 협상 과정이 될 것이다 라고 봐야 되겠습니다. 올 시즌 롯데는 손아섭과 정훈 이 두 명의 선수들이 내부 에프에이 명단이 되겠는데요. 그중 에프에이 재자격 요건을 취득 예정인 손아섭 선수의 경우 비등급으로 분류 예정으로 타팀에서 영입 시 보호선수 이십오 인 외 일 명의 선수와 직전 연봉의 백 퍼센트 오억 원 또는 롯데에서 돈으로만 원할 시 이백 퍼센트인 십억 원을 롯데에 지급을 해야 되겠습니다. 어느 정도 비용적인 부분이나 선수 출혈에 대해서 생각해 본다면 올 시즌 롯데 손아섭 선수의 하향세를 고려해 봤을 때 복수의 러브콜이 있을까 싶기도 한데요. 그것보다 당장에 이천이십일 년도 포스트 시즌이 종료되고 제대로 스토브리그가 개막이 되면 C등급 예정인 정훈 선수의 인기가 높을 것이다 라고 예상됩니다. 그 이유는 타구단에서도 오퍼 및 영입에 대해서 큰 부담감이 없다라고 하는 점이 되겠는데요. 정훈 선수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에프에이 C등급 예정 선수로 보상선수 없이 직전 연봉의 백오십 퍼센트, 즉 일억 오천만 원의 금액만 롯데 측으로 지불하면 된다라고 하는 점에서 상당히 또 매력적인 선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다만 천구백팔십칠 년생의 선수로 내년이면 만 삼십오 세, 즉 단순 나이로만 치면 선수로서 전성기 구간에서 하향세로 보통 떨어지는 구간이라 당장에 aging curve가 온다라고 해도 이상하지 않을 것이라고 하는 점에 대해서 타구단 입장에서는 어느 정도의 모험은 감수하고 덤벼들지 않을까라고 하는 게 제 생각이고요. 우선 정훈 선수의 올 시즌 주요 성적은 총 백삼십오 경기에 출장, 사백팔십육 타수 백사십이 안타, 십사 홈런에 칠십구 타점 등 타율 이 할 구 푼 일 리의 오피에스는 영 점 팔일구를 기록할 정도로 리그에서 평균 이상이 되는 일 루수 자원이었습니다. 지난해 중견수와 일 루수 소화 비율이 오 대 오였다라고 하면 올 시즌에는 팔 대 이에서 구 대 일 정도에 찰 정도로 이제는 단순 일 루수로서 수비보다는 또 타격을 중점으로 평가받아야 하는 선수가 되겠는데요. 그렇다면 이 정훈 선수에 대해서 관심을 보일 만한 팀은 어디가 있을까요? 자, 보시면 스탯티즈 기준 올 시즌 일 루수 전체 더블에이알 데이터입니다. 이 자료를 보면 대번에 일 루수 자원의 필요성이 있는 팀들이 정리가 어느 정도 되는데요. 롯데는 정훈 선수를 필두로 리그 사 위에 해당되는 일 루수 더블에이알 지표를 보였고, 위에 있는 케이티, 두산, 삼성의 경우는 강백호, 양석환, 오재일이라고 하는 선수들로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제외시키는 것이 맞겠습니다. 그리고 롯데 아래에 있는 팀들은 좀 주목을 해봐야 될 텐데, 우선 키움의 경우는 메인 거포로 활동 중인 박병호 선수가 에프에이 자격을 취득 예정이긴 하지만 이적 가능성은 낮다라고 보기도 봐야 되겠고, 워낙 자체 생산 선수 수급이 팀 컬러로 자리 잡은 팀이라 이번 영상에서는 패스. 엘지의 경우도 시즌간 이 자리를 거포 외인으로 대체하려고 했으나 재미를 보진 못했단 말이죠. 그러나 팀 코어 유망 선수들이 다양한 로테이션 멀티를 가져가면서 잘 성장세를 보이는 터라 엘지의 경우는 내년 시즌 역시 거포형 일루수 영입을 염두에 두지 않을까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. 그러면 남은 팀들을 정리를 해보면 로맥의 은퇴로 일루수 쪽에 구멍이 당장에 생겨버린 에스에스지, 그리고 전체적인 일루수 depth가 얕은 한화, 기아, 엔씨 이렇게 총 네 개 팀들에서 참전 의사를 밝힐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게 제 개인 생각을 전해드리는 바인데요. 거기에 또 해당 팀들이 사용하는 홈구장에서도 창원을 제외한다라고 하면 전체적으로 시즌의 개인 커리어보다 상향될 정도로 성적 또한 좋았습니다. 뭐 그러나 이건 어디까지나 가능성에 불과하고요. 롯데 입장에서 역시 변수가 많은 이 자이언츠라고 하는 팀에서 지난해부터 안정적으로 자리 잡으며 상수 전력으로 버티고 있는 몇 안 되는 전력이니만큼 합리적인 선에서 잡겠다라고 하는 것 또한 당연히 구단 일 차 목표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전해드려 봅니다. 롯데의 계절이 또 찾아왔음이 느껴지는 요즘, 다양한 매체 보도자료들 또한 우리 자이언츠 팬들께 많이 제공되고 있는데요. 오늘보다 내일, 올해보다 내년 시즌에 대한 더 높은 꿈을 꿔보면서 그럼 오늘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